조금 오는 시간을 가지고 하겠습니다. 끝날 듯 끝날 듯안 아, 끝난 것이 우리 미오프라테노의 묘미. 묘오미죠 미오 그렇죠. 매력이죠. 잠깐 배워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군만두를 잠깐 같이 불러볼 건데요. 응. 노래 좀 보는 군만두. 재밌다. 어떻게 <laughs> 아, 아, 노래 묘미 군만두야? <laughs> 아, 이거 뭐야? <laughs> 군만두군요. 네. 잠깐만. <laughs> 어, 정신 정신이 없는데 그래요? 아, 응. 이거 어, 정신 없어. 아, 어, 어떠다어떠다 다 정지를 주는 구나자 어, 이렇게 어 네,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시니까 아시는 분도 함께 한번 불러보면 모르시는 분도 좀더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거겠죠? 네 좋습니다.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자, 하나 둘 시작. 굿마트 어? 콜롬비아자노노 노, 원래는 노 이탈리아 나비올린인데좀 다르게 하면 재밌잖아요, 그죠? 이렇게 세상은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고 그럼요. 다양한 생물들이 살고 있고 아니요. 우주에는 별이 얼마나 많은데 그죠? 똑같이 할 필요 없잖아요. 그죠 맞죠. 시작! 노 이탈리아 라비올리 아시는, 아시는, 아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다시 볼게요 하나, 둘, 시작! 군만두, 콜롬비아님 선노 이탈리아 라비올리 히타, 아니, 한국 사람이, 사람이 있, 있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No Italian, r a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한번 처음부터 시작 콩만두, 콜롬비아 입술 No Italian, r a o l i i What the, very delicious 냠냠냠 콩만두

냠냠올 냠냠, 냠냠, 그리두리만두 그만두, 그만만두그짜비짜 먹어 이거 두 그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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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만두 콜롬비아 만두그이두 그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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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리 그만두, 그만두, 그 좋스베스스 e g 스하 Let's 라스베 i n Let's 이탈리 i n 이 e 리 s begin. Let's begin. Let's 리 별이 참 많잖아요 그 우주에 있는 별이 한번 b 어봅시다 l e t 아 b e g 네별 l e t 리 begin. 라스베 s begin. Let's b e 이탈리안 보이 베리 베리 굿 카지노 킥둘두두셋야 예! 소리 질러! 예! 음, 소리 한번 지르고 가는 거예요 그다음 노래가 미어프라텔러요? 미어프라텔러 온비오 디오마마미아 미어프라텔러 써니고이 우리나라 말은 하나도 없지만 우리는 다할수 있죠! 예! 하나 둘셋 온비오 디 Get down! 자, 온도 조절 진짜 잘할것 같은데. 어떤 장면 예를 들자면 끝나고 얘기. 네? 좋아요. 아, 저저 저라는 취 있거든. 진짜 한번못 하는데. 아, 그래요? 오반했고 그, 플로우가 된다. 네. 아, 어, 그래요? 어. <laughs> 오케이. 좋았어. 이제 괜찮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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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는 지금 잘하고 있어. 이야. 예. <laughs> 자, 그러면 총창 해 볼까요? 네. 할수 있겠죠? 네.